정부는 본격적인 설 귀성이 시작되는 오는 이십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설 연휴 특별 교통대책을 시행합니다. 대책 기간 열흘 동안 삼천사백팔십사만 명이 이동하고 설 당일인 이십구일에 육백일만 명이 이동하며 가장 붐빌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이 가운데 팔십오 점 칠 퍼센트가 승용차로 이동할 전망인데 고속도로 일평균 통행량은 지난해보다 칠 점 칠 퍼센트 줄어든 오백이만 대로 명절 연휴가 늘면서 통행량이 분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올해 귀성길 도로는 설 전날인 이십팔일 오전이, 귀경길은 설 다음 날인 삼십일 오후가 가장 막힐 것으로 예측됩니다. 정부는 안전하고 신속한 이동을 위해 경부선 등 고속도로 갓길차로 예순세 개 구간을 운영하고 이십칠일부터 나흘 동안 경부고속도로 양재부터 신탄진 구간 버스 전용 차로를 새벽 한 시까지 연장 운영합니다. 고속도로와 국도 이백삼십사 개 구간은 교통 혼잡 예상 구간으로 선정해 관리하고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합니다. 교통비 부담도 줄입니다. 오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설 전후 나흘 동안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합니다. 아울러 역귀성객을 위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승차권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고 가족 동반석은 운임의 십오 퍼센트를 할인하기로 했습니다. 서울 등 지역 시내버스와 지하철은 심야까지 연장 운행합니다. 교통안전도 확보합니다. 도로와 철도 등 교통시설을 사전 점검하고 도로 결빙이 우려되는 구간에 제설제를 미리 살포합니다. 국토교통부는 명절 기간 교통량과 사고 위험이 느는 만큼 안전운전을 당부했습니다.